넷마블.
백조 패트리스. 해적선에서 태어난 패트리스는 피와 싸움을 사랑하는 소녀로 자라났습니다. 패트리스의 아버지는 그녀가 발레를 배우며 우아한 아가씨가 되기를 원했으나 그녀에게 발레 학원은 너무나도 따분하고 지루한 곳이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발레 학원을 불태우고 해적의 세계로 뛰어들게 됩니다. 이동하면서도 빠르게 발사할 수 있는 돌격용 소총입니다. 우아하면서도 치명적인 동작으로 삼연속 공격을 가합니다. 독안개를 일으키는 폭탄을 던집니다. 중독된 적들은 이동 속도가 감소하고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습니다. 바다에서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패트리스를 치유합니다. 패트리스가 자신의 체력 일부를 즉시 회복합니다. 분노는 한계를 뛰어넘게 만들어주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스킬 지속시간 동안 패트리스의 장거리 공격이 총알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패트리스가 플레레를 빼어들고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근접한 적들에게 강력한 피해를 주며 이동할 수 있습니다. 패트리스는 강력한 중거리 공격수입니다. 분노의 사격이 활성화된 동안 재장전 없이 엄청난 충격을 퍼부을 수 있고 근접한 적에게는 춤추는 칼날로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춤추는 칼날을 사용하는 동안에는 방어력이 증가하고 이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공격 기술뿐만 아니라 위기 탈출용 기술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화학폭탄을 활용하여 전장을 컨트롤하는 것도 패트리스의 특기입니다. 자신만의 미학에 푹 빠져있는 광기 어린 발레리나, 그녀의 춤사위가 다시 한번 펼쳐지려 합니다.
Pirates Treasure Hunters.